자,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로그 x는 fx 플러스 gx라고 할 때, 그런데 이제 여기를 중점적으로 보자. 단 에프엑스는 정수고 그 다음에 gx는 영에서 일 사이에 어, 영 말고는 이제 나머지는 다 소수지. 영 점 몇몇몇 된다는 그런 소수야. 이게 사실은 어, 로그에 있어서 지금은 이제 이런 표현을 그 교과서에서 안 쓰지만 에프엑스를 지표라고 불러. 지표라고 부르고 정수인 거, 뭐 영이 되든 일, 이, 삼, 사가 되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든 정수인 거, 그걸 지표라고 부르고 지엑스를 가수라고 부르거든. 자, 일단 보자. 어, F 뭐 a제곱은 이에프에이 뭐 이런 식으로 나왔어. 일단 지표에 대해서 먼저, 지표 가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줄게. 어, 나중에 그 추가 동영상을 좀 올려줄게. 그걸 참조를 해봐. 일단 간략하게만 알려주면 어, 일, 이, 삼, 사라는 숫자를 로그를 씌우면 로그 일, 이, 삼, 사가 될 거야. 그지? 음. 근데 얘는 로그 일 점 이삼사 곱하기 십의 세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을 거야. 그지? 그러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로그 일 점 이삼사 더하기 삼이라는 숫자가 되거든. 근데 이 로그 일 점 이삼사는 뭐에서 뭐 사이야? 뭐에서 뭐 사이냐면 로그 일, 로그 일 이상, 로그 십 미만인 숫자지, 그지? 로그 일은 영이고 로그 십은 일이야, 그지? 여기서 지엑스를 정의한 것처럼 어, 로그 일부터 로그 십까지 영부터 일 사이에 있는 어떤 영 점 뭐뭐뭐뭐 되는 그런 소수를 나타낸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다시 얘기해주면 삼이라는 정수랑 로그 일 점 이삼사라는 어떤 영 점 뭐뭐뭐뭐 되는 그런 소수랑 갈라준 거야. 이게 지표가 되고 이게 가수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문제에서는 이게 에프엑스라고 그러고 여기는 G, 어, X가 되겠지. 어, 영 점 일, 아, 로그 일 점 이삼사 이게 이제 G의 일, 이, 삼, 사가 되겠지. X 값이 일, 이, 삼, 사니까. 얘는 뭐야? F의 일, 이, 삼, 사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음. 이거에 대한 간략한 그 얘기인데 나중에 좀 추가 동영상으로 보여줄게. 기역을 먼저 보자. 아, F의 A제곱은 이에프에이라고 놨어. 그지? 맞지? 음. 자, 이게 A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가 갈려져. 음, 얘 같은 경우에는 로그 A가 되겠지? 음, 로그 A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까 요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라고 정의한 것처럼 어, 지표, 즉 정수 부분이랑 정수가 아닌 양의 소수, 양의 소수 영 점 몇몇몇이야. 플러스 영 점 몇몇몇, 정수 플러스 소수로 나타내게 되는데 그게 에프에이와 지에이로 표현되어지잖아. 이 문제에서는. 음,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지에이가 지에이가 두 가지로 갈려. 첫 번째로는 음, 영에서 지에이가 영 점 오 미만일 때, 두 번째로는 영, 이거 영 점 오 이상 지에이가 일 미만일 때. 왜 이렇게 되냐 하면 로그 지금 a 제곱이라고 놨잖아. a 제곱. 얘는 뭘로 바뀌냐면 이 로그 a로 바뀔 거야. 근데 이 로그 a는 에프에이 지에이에다가 이를 곱한 거잖아. 이에프에이 이에프에이 플러스 이지에이로 바뀔 거야. 이에프에이는 정수가 되는데 문제가 없는데 이지에이는 지에이가 영부터 영 점 오 사이일 때는 이지에이가 범위가 어떻게 되니? 영부터 일까지가 될 거야. 그런데 지에이가 영 점 오에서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이지에이가 일에서부터 이가 된단 말이야. 일부터 이가 되면 얘가 일 점 몇몇몇이라는 숫자가 돼버려. 그럼 얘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면 자, 일 번인 경우에는 지에이가 일 번인 경우에는 이에프에이 정수 문제없지. 근데 이지에이가 이때는 여전히 영 점 몇몇몇이 되는 소수야. 그러니까 이지에이 이렇게 쓰는 건 문제가 안 돼. 정수랑 소수. 그지? 근데 두 번째의 경우에는 이에프에이 역시 정수랑 문제가 안 되는데 이지에이를 어, 우리가 가수라고, 즉 소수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 플러스 일을 하나 빼주고 하나 빼주고 그 다음에 이 지에이에서 이렇게 들어가줘야 될 거야. 이지에이 빼기 일 해줘야 얘가 영 점 몇몇몇이 되는 소수고 얘가 정수로 지표라고 불리는 그런 값이 될 거야. 얘가 가수라고 불리는 그런 값이 될 거라고. 이해가지? 그러니까 이런 두 가지 경우에 나, 따라서 나눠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기역을 보자. 어, 에프에이 제곱은 에프에이 제곱은 어떻게 될 수 있어? 에이 제곱에 해당되는 F값, 즉 정수값은 어, 지에이가 영 점 영에서 영 점 오 사이일 때는 이에프에이가 되고, 그런데 영 점 오에서 일 사이일 때는 정수 부분이 이에프에이 플러스 일이 될 거야. 요 부분이 F의 A제곱이 된단 말이야. 즉 A제곱이란 숫자를 로그를 취했을 때 거기에 나오는 정수가 이에프에이 플러스 일이 돼야 돼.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요 부분, 즉 영에서 영 점 오 사이일 때 에프에이 제곱이 이에프에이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값이 달라져. 소, 어, 원래 로그 A의 소수 부분이 뭐 영 점 오 밑에냐 아니면 영 점 오보다 크냐에 따라서 이 값이 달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역처럼 에프에이 제곱은 이에프에이라고 놨을 때는 값이 달라지게 되는 거지. 그지? 니은일 때를 한번 보자. F의 A제곱 플러스 G의 A제곱은 이에프에이 플러스 이지에이라고 보자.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일의 경우나 이의 경우나 에프에이, 지에이는 크게 변함이 없어. 요거는 변함이 없어. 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자. 자, 두 가지로. 첫 번째 경우. 첫 번째 뭐라 그랬지? 지에이가 영에서 영 점 오 사이일 때는 에프에이 제곱, 지에이 제곱, 즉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어떻게, 어떻게 나뉘어? 이에프에이 플러스 이지에이로 무난하게 나올 거야. 여기가 정수 부분이고 여기가 소수 부분이야. 그런데 두 번째, 어, 지에이가 영 점 오보다 큰 경우, 영 점 오에서 일 사이가 되는 경우는 A제곱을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눴을 때 이에프에이 플러스 일이라는 정수 부분이랑 더하기 이지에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수 부분으로 나뉘겠지? 어, 두 개 더한 게 두 개 더한 거랑 똑같나 보자. 일의 경우에는 당연히 똑같겠지? 당연히 똑같고 이의 경우에 똑같은가 보자. 자, 이에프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지에이, 어, 여기 미안. 아, 이지에이 맞지? 이지에이 마이너스 일. 이 부분이 더해졌을 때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 차감이 되고 이에프에이, 이지에이 똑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때는 이 식이 참이지, 그지? 음, 이 식 자체는 참이야. 에프에이 제곱, 뭐 지에이 제곱이 달라지는 한이 있더라도 이때는 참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기역은 틀리고 니은은 맞게 되겠지. 디귿도 보자. 지에이 플러스 지비는 일이면 에이비는 정수이다. 이렇게 나왔네. 그러면 지에이 플러스 지비가 일이면 에이비가 정수인지 한번 볼까? 그러면 지에이를 이렇게 나타내 볼까? 음, 이거 지에이 같은 경우 어떻게 파악을 하냐면 이 모양을 아예 보여줄게. 로그 A를 만든다 그랬지? 로그 A는 음, 우리가 이렇게 쓸 거야. 에프에이 플러스 지에이. 아까 뭐라고? 얘가 지표, 정수 부분이고 얘가 가수, 소수 부분이라 그랬지? 소수 부분인데 영에서 일 사이가 되는 소수야. 음. 이렇게 될 거야. 자, 요 지에이는 영에서 일 사이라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고, G의 B 역시 얘를 로그를 씌워줘야겠지, B를. 그랬을 때 에프비 플러스 지비가 될 건데 얘를 정수 부분, 얘를 소수 부분이라고 할 거야. F, 아, 지비가 역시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 돼, 일 사이에 존재하는 그런 소수란 말이야. 그 두 개를 더해가지고 일이 된대. 두 개를 더해서 일이 된다. 그러면 이 우리가 본능적으로 윗줄 아랫줄 더해주고 싶지? 그럼 로그 A 플러스 로그 B는 뭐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비 이렇게 나오겠지? 더하기 지에이랑 지비가 더해지는데 그게 더하면 일이 된다며. 일이 된다며. 그치? 그런데 이런 식이 나와. 근데 로그 A 플러스 로그 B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계산 성질에 의해서 에이비가 되겠지? 음, 요 식이 나오겠네. 이거 지수로 바꿔보면 십의 에프에이 플러스 에프비 플러스 일은 에이비가 나오겠네. 십의 거듭제곱이 에이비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에이비가 당연히 정수가 되겠지. 맞지? 에프에이도 정수고 에프비도 정수인데 거기다 일만 더했어. 그러니까 십의 정수 제곱은 무조건 정수가 되겠지. 그래서 니은 디귿이 정답이 돼.